범위 정의 scope definition. 프로젝트 영역에서는 크든 작든 상관없이 범위가 있지요. 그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범위 정의는 경계를 설정하고 우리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그것은 이를 정의하는 과정. 목표를 설정하고 회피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추구하는 결과를 결정하기 위해 프로젝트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죠. 우리는 할 일의 경계를 정의한다. 특징, 기능 및 일정도 함께 제공되죠. 이를 확실히 하기 위해 요구사항을 수집하고 나서 범위 정의. 왜 그런데 일이 줄어들지 않지? 프로젝트 범위 관리는 참 어려워. 범위 정의, 그래도 강력한 기반. 프로젝트를 확실히 하기 위해 춤을 춰봐요. 범위 정의 댄스.